안녕하세요. Somang Society 소망 채널 시니어 기관 탐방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부터 여러분께 여러분이 궁금해하실 만한 시니어 분들을 향한 혜택이 어떤 것이 있는지 함께 알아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미처 일 편 못 보신 분들은 한번 다시 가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두 번째 시간 선생님 계속해서 어, 의사 선생님 최승호 원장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두 번째 만나뵈니까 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다 저도요.
<laughs> 네, 선생님 지난 시간에 이어서 제가 계속해서 호스피스에 대해서 질문이 이만큼 또 가져왔거든요.
네.
잘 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최선을 다할게요.
네, 선생님 지난 시간에 이렇게 환자 한 분을 위해서 carer 팀이 이루어진다고 했어요.
네, 맞아요.
네, 그거를 좀 자세하게 설명을 좀 해주시겠어요?
<clears throat> 이 한 분 환자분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사회사업 하시는 분들, 목사님들, 간호사, 도우미들, volunteer, 어, 닥터들 다 함께 모여서 케어해드리고, 특히 목사님 분들은 어, 우리 환자분들한테 우리가 할 수 있는 제일 중요하고 어, 좋은 거는 사실은 목사님이에요.
네.
목사님 같이 가서 기도해 주시고, 어, 몸이 피곤하고 마음이 아프신 분들 같이 어, 어떤 찬송도 같이 부르시고 기도해 주시면 얼마나 도움이 되는지 몰라요.
어, 네. 음. 네.
그리고 이제 그 아드님이나 따님이 그 어머님이나 아버님을 이렇게 목욕을 시켜드리는데 참 힘들고 서러울 때가 있는데, 목욕 가서 같이 가서 이렇게 깨끗이 닦아드리고, 또 간호사들은 항상 가서 이렇게 케어해드리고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는 분들이 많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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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자원봉사자 선생님들은 어, 어떤 일을 하시나요?
자원봉사들은 이제 가서 같이 옆에서 어, companion이 되는 거죠. 책도 읽어드리고 음악도 해드리고, 또 필요할 때는 어, 잠깐 어디 가면은 옆에서 도와드리기도 하고, 어, 뭐 음식이 필요하면 뭐, 어, 음식 장만하는 것도, 이 자원하시는 분들은 누군가 도와드리고 싶어서 어, 보상 없이 하신 분들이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라도 도우는 방법을 찾아서 잘 도와드립니다.
음. 네. 어, 제가 생각할 때는 어, 사회적으로 조금 이렇게 아프신 분들은 고립이 될 텐데 자원봉사자분들이 가서 도와드리면 굉장히 많은 위안이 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선생님, 그러면요. 좋은 호스피스를 선택하는 방법이 있나요?
일단 한국 분들은 어, 한국 호스피스를 찾으시면 좋겠죠.
네.
그리고 그 호스피스를 한 경험 있으신 분들한테 여쭤보면 더 좋겠고, 어, 또 목사님 같으신 분, 소망소세 같은 분한테 여쭤보세요.
네. <laughs>
그러면 이제 많이 소개시켜 드릴 거예요.
네. 호스피스 자원봉사자는 누구든지 할 수 있는 거예요?
아무나 할 수 있죠. 근데 그분들이 호스피스 자원봉사를 하시려면 일단 호스피스에 의뢰를 하셔서 어, 몇 시간에 거친 어, 트레이닝을 받아야 돼요.
네.
그래서 volunteer 어, certificate 받으시면은 아무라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환자분과 가족들이 호스피스를 선택할 수 있는 건가요?
예, 어떤 referral도 되고 어떤 분들 이렇게 그 어, 연락을 해서 커넥트를 할 수 있지만은 사실은 환자분이나 식구분들이 어, 본인들이 직접 알아보셔서 어, 아무 호스피스나 자기가 choose할 수 있습니다.
네. 선생님, 지난 시간에 알려주신 게 있는데 Medi-Cal과 그리고 Medicare A가 있으신 분들은 다 이 호스피스 care를 무료로 받으실 수 있다고 알려주셨어요. 근데 제가 집에 가서 잠깐 생각해 보니까 혹시 서류 미비자 분들도 호스피스 care를 받으실 수 있나요?
예, 호스피스마다 조금씩 다른데 어, 가장 중요한 거는 그 적합한 병이 있으신 분, 호스피스가 필요하신 분들은 어떻게 해서라도 어, 호스피스 할 수 있는 방법을 마련할 수가 있어요.
네.
예를 들어서 조금 전에 말씀하신 대로 Medi-Cal, Medicare Part A도 해당이 되고 어, 만약에 호스피스가 꼭 필요하신데 아무 보험도 없거나 그러면은 어, 호스피스 social worker가 어, 사회에서 하신 분들이 그분들 apply를 합니다.
음. 네.
그래서 어, charity라는 케이스도 있고 그냥 도와드릴 수 있는 호스피스 그 아니면은 어, 그 emergency Medi-Cal이라고 어, 영주권이나 뭐 수입에 관계없이 어, 이렇게 apply를 해서 그 베네핏을 받을 수 있도록 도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음. 네. 음. 네. 그러니까 지금 신분에 관계없이 어쨌든 호스피스를 알아보고 apply 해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선생님.
네, 맞아요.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그러면 어, 호스피스를 이미 시작했는데 어, 막상 시작하고 보니까 좀 마음에 안 들어요. 그럴 경우에는 어떻게 할 수 있나요?
예, 이거는 호스피스를 하면은 아, 이제는 이제 죽을 때까지 해야 되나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계신데 호스피스를 sign up 했다가 언제든 캔슬할 수가 있는 거고 예, 언제든 캔슬하고 바꿔도 되고 아니면은 마음을 바꾸면은 언제든지 다시 또 병원에 입원하셔도 되고 그건 언제든지 바꿀 수가 있는 거예요.
네. 오, 바꿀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음. 네. 이렇게 limit가 그래도 있을 것 같아요. 몇 번까지 바꿀 수 있다 이런 게 있나요?
바꾸는 데는 limit가 없는데요.
음.
어, 사실은 어, 호스피스 정부에서 주는 benefit period는 그 약간 limit가 있습니다.
네.
그래도 어, 호스피스 따라 조금 다르지만은 계속 호스피스가 필요하신 분은 어, 사 실은 limit가 없어요.
네. 네.
계속 돌아가실 때까지 도와드릴 수가 있어요.
네. 그러면은 환자분들 스스로 그리고 케어하시는 분들, 가족분들이 스스로 선택할 수 있는 거네요.
근데 호스피스는 누가 하라 그러는데 하는 게 아니고 환자분이나 식구든지 어느 호스피스라도 본인이 선택하실 수가 있죠.
네. 이 호스피스랑 하시면서 가장 보람 있었던 경험이 있으시면 좀 감-, 함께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까 조금 어, 터치를 하긴 하셨지만은 예를 들어서 음, 저희한테 연락이 왔었는데 어느 환자분이 어떤 garage에서 아주 죽어가시는 것 같은 힘든 환자분이 있는데 호스피스 해당이 되나 연락이 왔었어요.
음.
그래서 가보니까 그분이 어, 불법 체류자고 영주권도 없고 아무것도 없으신 분이고 어, 그런데 우리가 소셜 워커가 가서 도와드려서 우리가 그분을 위해서 어, emergency Medi-Cal을 신청을 해서 어, 호스피스를 시작을 해서 그분을 어느 양로원에 모시고 가서 잘 케어해드려서 이제는 많이 좋아지셔서 우리가 discharge를 했어요.
음. 어.
그분은 그래서 우리를 통해서 그 어, Medi-Cal도 나오고 어, 그분 잘 계십니다.
네. 음.
또 하나 케이스는 어떤 어, 연세가 높으신 할머니가 혼자 사시는데 식구분도 아무도 간섭하는 사람도 없고 음식 제대로 못 드시고 집안이 너무 지저분하고 그래서 어, 어떤 분이 우리한테 할머니 좀 도와드릴 수 있나 연락이 와서 가보니까 집에 어, cockroach도 쫙 깔리고 집안이 너무 형편이 없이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네. 음. 네. 네.
어디 어, 화장실 가시면 뭐 기어가시고 너무나 힘든 상황이라서 우리가 다 동원을 해서 우리 간호사들이 갈 때 라면 떡 같은 거 가서 그냥 사드리고, 그리고 우리 소셜 워커가 식구들한테 다 연락을 해서 타주에 가서 전혀 모르신 식구들한테 저 연락을 해서 우리가 잘 케어해드려서 지금은 식구들이 다 함께 할머니를 잘 도와드리고 있는 그런 케이스도 있어요.
네.
그런 케이스를 할 때마다 저는 참 큰 보람을 느낍니다.
네, 그러실 것 같아요. 네, 소망과 함께 여러분 기관 탐방 그레이스 호스피스와 오늘 함께 해봤는데요. 다른 호스피스에서도 여러분 더 어, 좋은 정보를 많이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선생님, 이렇게 일, 이 화에 걸쳐서 좋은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 기관에 대해서 많이, 서비스에 대해서 많이 궁금하시죠? 소망 소사이어티로 의뢰해 주시면 제가 이렇게 찾아가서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거를 직접 질문하고 그 답을 꼭 얻어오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기관을 통해서 뵙겠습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